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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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나보겠습니다. 열사흘이 지났습니다. 예, 그동안 어떤 감회가 드십니까?
예, 예. 어, 저는 뭐 한 십이, 삼 일 정도 경남, 부산, 어, 대구, 포항, 경주, 예, 영남 권역을 돌아왔습니다.
음. 네. 네. 맡아서. 예, 예.
어, 갔을 때, 어, 그 정권 심판에 대한 뜨거운 열기를 그 현장에서 피부로 느꼈습니다.
음. 예.
그, 제 생각에는 그 현재 뜨거운 열기의 근원은 그거 같더라고요.
음.
평범한 시민들의 그 상식과 자존감이 이, 저, 이 모욕당한 거에 대한 분노.
음. 네.
저는 그것이 근저에 깔려있지 않나 좀 그렇게 느꼈습니다.
음.
지금 갔을 때 육십 대, 오십 대 이런 분들이 한 번도 정말 정당 가입 안 하신 분들이 이번에 정당 가입했다고 오늘 대구에서 몇 분을 그런 분을 만났어요.
네. 네. 음. 대구에서. 예, 예.
대구에서. 진짜 너무 열받아가지고 못 살겠다면서 아, 놀랬습니다.
아, 네.
진짜 그게 다른 뭐 거창한 게 아니라 우리 평범한 시민들의 그 자존감이 이 년 동안 정말 무참히 짓밟혔다는 것에 대한 이 저 분노, 아, 그걸 절절하게 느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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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예.
그 열사흘 동안 정치 근육이 좀 붙으셨습니까?
네. 뭐 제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최선을 다했습니다.
<laughs> 예. 네.
예.
사실 이제 법조인, 예, 출신이고, 그리고 사실 이제 그 법 테두리 안에 계시다가 사실은 어떤 민생의 현장, 정치의 현장으로 나와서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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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과거에 알고 있었던 대한민국과 지금 이 정치 현장에 나와 있는 입장에서 볼 때 대한민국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으세요?
네네네. 어, 그 뭐 현장에서, 어, 제가 관점적으로 이 알고 있던 그런 그 문제점을 더 생생하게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예.
또 직접 다가오셔가지고 이렇게 국회에 들어서 일을 하게 되면 이런 이런 점들을 꼭 좀 해달라는 그런 쪽지를 건네주신 분도 있고 또 직접 말씀해 주신 분도 있어가지고, 어, 많이 좀 듣고 많이 좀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한 좋은 귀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음. 네, 네. 음. 어. 예. 음. 네.
예.
당이 정한 여러 가지 활동 계획은 있지만 차규근 정치인 개인이 이제 의회에 진출하게 된다면 어떤 방향에 포커스를 맞춰서 활동을 해야겠다 이런 새로운 다짐을 좀 하셨을까요?
아, 제가 이제 인재 영입 당시도 그렇고 그 비례대표 후보 이제 그 오디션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예, 네, 예,
제가, 어, 국회에 들어가서 일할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뭐 당연하게 가장 이런, 어, 국민들의 그 분노의 가장, 어, 대상이 되고 있는 검찰 독재 조기 종식을 위해서, 어, 가장 가열차게 치열하게 할 것이고요.
음, 네, 음, 음, 네,
또 기본적으로, 어, 이 민생에 대한 부분, 또 많은 국민들이 이 현장에 갔을 때 이번에 일자리가 많이 부족하다.
음, 네, 음,
그리고 제가 재래시장을 많이 돌아봤는데 문 닫은 곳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네. 어, 음, 네.
아, 그게 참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래서 지방의 경제, 지방 분권, 어, 이게 국토 균형 발전, 어, 우리 조국혁신당이 그 중요한, 어, 저 강령 중에 하나인데 그런 부분에 대한 필요성을, 어, 더욱더 뼈저리게, 에, 느꼈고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음, 네. 네.
어, 그 부분을, 어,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어, 국회에서 입법할 때 항상 염두에 두고 이렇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음, 네. 음, 음. 네. 자, 끝으로, 어, 이제 시간이 한, 뭐 몇 시간 남았죠? 한 세 시간여 남았는데, 어, 끝까지 이 유권자분들께, 그리고 전국에 계신 조국혁신당 지지자분들께, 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어, 한 표가, 아, 아쉽고 부족한 상황입니다.
음.
어, 이제 오늘 밤 열두 시, 이제 한 두 시간 정도 남, 아, 두 시간도 안 됐나요?
네.
어, 아까 조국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열두 시 되기, 제가 내일도 가만 전화로는 그게 독려가 가능한가요? 아, 예, 예.
네, 그렇죠. 전화 독려 가능하죠.
예, 정말, 어, 예, 예, 여기까지, 예, 예, 예.
예. 예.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합니다. <laughs>
계속 독려를 한 표 한 표 더, 소중한 한 표를 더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진짜 그게 절실히, 예, 필요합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제가 대구에서 그, 저기, 인사드릴 때 했던 구호 한번 외칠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예, 예. 구, 구호 한번.
예. 억수로 김중기 구 번 조국혁신당 부탁합니다. 비둘기도 구구구, 아이스크림은 구구콘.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위트가 있으셔가지고, 예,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 예, 지금 생방송 중이어서 죄송합니다. 네. 아, 지금 한번 만나볼까요? 계속 눈물을 그렁그렁거려, 거리고 계셔가지고, 지금도 사, 울고 계십니까?
아, 지금은 안 울어요. <laughs>
<laughs> 열사흘의 대장정 어떠셨습니까?
어, 저는 어, 십삼 일이 이렇게 사실은 힘든지 몰랐어요.
예. 네.
예, 저 십삼 일 동안에 정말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기차 타고 내려가면서 예, 정말 긴 여정이었는데 끝이 나긴 하네요.
네. 네. 네.
예, 그런데 내일 또 결과가 나와야 되고, 어, 아, 인생에서 저는 사실 제가 되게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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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번 십삼 일 동안에 정말 제이의 또 열심히 산 인생이어가지고 아, 이런 날이 또 올까 싶기도 해요.
네.
예.
네, 그렇구나.
네.
그, 아, 뭐, 아까 이제 조국 대표도 뭐 여러 말씀을 주셨지만, 어, 앞으로 이제 의회에 진출하게 된다면 또 개인적으로 꼭 이루고 싶은 성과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예, 어떤 것들 준비하고 계실까요?
네. 아, 아까 대표님처럼 가정을 말씀하면은 <laughs> 어, 상당히 예, 당선을 가정할 수 없지만은 어, 저는 일단 가장 제가 이제 그 공-, 전공 분야, 분야가 과학기술 쪽이다 보니까 사실 알앤디 예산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정말 제 주변에 학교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당선을 가정할 수는 없지만, 예. 음, 네.
그럼 그래서 일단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좀 정책을 같이 입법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실제 그런 그 알앤디 예산도 문제지만은 그 알앤디 예산을 집행하는 가운데 있어서 너무 행정적인 처리도 많아서 사실 진짜 연구에 몰두하기가 어려운 점도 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실제 그 학교에 계시지 않으면 어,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다 있거든요.
네.
현재는 지금 굉장히 알앤디 예산에만 줄였다라는 게 이슈가 되어 있는데 저는 그런 부분도 좀 개선을 하고 싶고요.
네. 네. 음.
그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 사실 제가 복지 전문가는 아니에요. 근데 저한테 자꾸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복지 전문가는 저희 당에 굉장히 많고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저의 어떤 경험에서 사실은 물론 뭐 다 그동안에 많은 어려우셨던 분들이 힘드신 분들이 있었긴 하지만은 저는 또는 저는 또 저 나름대로의 어, 저의 어떤 가정 안에서 좀 개선하고 싶은 거, 그다음에 고치고 싶은 거, 이건 정말 잘못된 부분이다.
예, 예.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집행하는 여러 가지 그 법들 가운데서 무슨 일이 굉장히 많아요.
음.
실제 현장에서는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일단 제가 알고 있는 것 위주로 예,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하나하나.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끝으로.
너무 말이 길었죠?
아닙니다. <laughs> 자, 끝으로, 예, 그, 아직 마음을 정하지 못한 유권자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어, 저 제가 마음 먹으면은 굉장히 성실하고 굉장히 독하게 일을 잘합니다. 네, 저를 꼭 뽑아주신다면 여러분들한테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아우, 열사흘간의 대장정의 마지막, 예, 피날레를 끝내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